자, 이번 라이브는 앉아 있을 때 허리가 아프다면, 이런 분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. 생각보다 많은데, 그건 제가 이거 이제 주제를 잡을 때 지금 뭐 이게 영상적인 부분하고 오디오 강의도 하고 하니까 이게 좀 중복이 되는 건 있습니다. 자, 앉아 있을 때 허리가 아프다. 그러면 우선은 뭐 이 수련을 할 때, 그죠? 수련할 때 우리가 앉아서 이렇게 하는 게 기본인데 이게 쉽지 않죠. 그리고 그 어떤 직장인들도 그렇고, 그죠? 그 또 남자보다는 여자들이 더 이렇게 불편을 호소합니다. 왜냐, 남자들은 좀 감각적인 게 좀 무뎌요, 사실. 그리고 조금 내 아프다 해도 좀 무심히 이렇게 그냥 대충 지나가는 경우가 있는데, 여자분들은 조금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좀 민감하니까. 그런데 앉아 있을 때 허리가 아프다. 보통 저기 허리가 아프면은 내가 뭐 이게 디스크 아닌가 뭐 그렇게도 생각하잖아, 걱정을 하잖아요. 근데 이 디스크라는 것은 이게 의학적인 용어는 뭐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뭐 추간판 탈출, 뭐 탈출증 뭐 이렇게 얘기합니다. 그게 어려운 게 아니고 척추골이 이렇게 이렇게 있잖아, 그죠? 있으면은 그 추골 추골 사이에 있는 어떤 추간판, 판이 탈출했다. 제자리에 있지 않고 좀 삐져나왔다. 그거예요. 자, 그런데 이 디스크다. 디스크로 또 신경이 그러면 저기 뭡니까? 그 관계되는 신경을 압박을 해가지고 건드려 가지고 이 증상은 뭐 여러분도 뭐 이렇게 많이 들어보고 또 겪고 계시는 분도 있겠죠. 좀 찌릿찌릿합니다. 이게 이 신경을 자극하게 되면 전기적인 그런 게 있으니까. 자, 그런데 실제 디스크로 고생하거나 또 수술까지 가게 되는 경우는 굉장히 드문 거예요. 드물고 어디 의학 관련 서적을 보니까 먼저 전체 인구의 뭐 그게 정확한 통계인지는 모르겠습니다. 그런데 이 전체 인구의 한 80% 정도가 요통, 이 허리의 통증을 호소한다. 그런데 거기에서도 이 어떤 디스크나 또 뭐 협착이나 뭐 대표적인 거니까, 그죠? 뭐 그런 것으로 인해 가지고 좀 이렇게 문제되는 경우는 굉장히 미미하다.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, 앉아 있을 때 뭐 허리가 아프다면 우선은 쉽게 얘기해서 그게 약한 거예요. 허리를 잡아주는 게. 우리 허리 이 뼈를 잡아주는 게 근육이나 이런 어떤 이제 그런 계통 아닙니까? 그게 약하니까 그런 것이다. 물론 장이 좋지 않아서 허리가 아플 수도 있습니다. 그거는 지금 우선은 배제하겠습니다. 이게 영상이 너무 길어지니까. 자, 앉아 있을 때 허리가 아프다. 자, 수련을 하거나 그렇죠, 직장 생활을 하거나 잠시만 앉아 있어서 허리가 아파요. 아, 그거 본인한테는 그게 문제가 됩니다. 그거 어떻게 할 거예요? 자, 그러면 일어서 가지고, 자, 뭐 저하고 같이 한다 생각해 보세요. 지금 내가 앉아있는데, 아, 허리가 아파요. 그럼 일어서세요. 자, 그리고 양쪽 다리를 어깨 넓이만큼 벌리고 이 손으로 이 허리 뒤를 이렇게 좀 지탱을 해주고 좀 잡아주고, 몸에 이제 긴장은 하지 마시고, 그 상태에서 그대로 몸을 뒤로 이렇게 기울이세요. 기울이세요. 이 허리를 세워주는 근육이 신근이기 때문에 그 뒤로 이렇게 젖혀줘야 됩니다. 자, 여기서 한 가지 추가를 해야 되는데 숨을 내쉬어야 됩니다. 숨을 내쉬면서 허리를 뒤로 이렇게 젖히세요. 자, 그리고 할 수 있으면 이 허리 쪽, 허리뿐만 아니고 저 옆구리 복부 쪽으로도 좀 지긋하게 좀 힘을 줘보자. 그렇게 해서 버티세요. 1초, 2초, 3초, 4초, 5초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, 자, 버티고 또 이렇게 제자리에 왔다가, 그죠? 또 숨을 들이쉬고 편하게, 그리고 숨을 내쉬면서 허리를 뒤로 이렇게 젖히고, 자, 젖힐 때 지그시 힘을 준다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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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이 허리 근육을 좀 강화할 필요가 있습니다. 자, 앉아 있을 때 허리가 아프다면 허리를 잡아주는 근육을 좀 강화하는 것이 도움이 된다. 앉아서 너무 막 이렇게 명상을 한다든지, 그죠? 어떤 우리 저 도법에서 하는 거 세게 하니까 막 앉아가지고 막, 그죠? 막 똥오줌 쌀 때까지도 해야 됩니다만은, 자, 그 전에 몸부터 좀 잡을 필요가 있다. 자, 그래서 수련을 할 때도 좀 도움이 될 수 있고, 수련과 무관하게, 그죠? 또 지나가다 이 영상 보시는 분이 계시면, 아, 내가 허리가 아프구나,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허리 뒤로 젖히는 거 할 수 있잖아요. 본인이 하고자 하면. 그렇게 해서 허리 근육을 또 조금씩 좀 강화해 보세요. 뭐 이렇게 간단한 것도 하기 싫다 그러면 막 어쩔 수 없는 거죠, 그죠? 근데 어려운 거 가르쳐 드리면 그게 또 실천하기가 쉽지 않으니까 쉽고 간단한 것부터. 자, 그 다음에 허리를 굽혔다가 폈다 자꾸 끄덕끄덕 하는 건 이 운동 효과는 거의 없습니다. 그래서 뒤로 젖혔으면 버텨야 됩니다. 버티고 이 숨과 그리고 어떤 저 힘, 어떤 근육에 가해지는 힘이 좀 같이 이렇게 좀 합이 맞았을 때 뭔가 되는 거예요. 운동도 그렇고 수련도 그렇습니다. 그래서 자, 이번 주제는 자, 앉아 있을 때 허리가 아프다면 자, 체크. 일어서서 양쪽 다리를 어깨 넓게 벌리고 할 수 있죠. 그리고 손으로 허리 뒤를 좀 이렇게 좀 짚고, 그죠? 뒤로 이렇게 그냥 기울인다. 숨은 내쉬고, 아랫배하고 옆구리, 뭐 허리 쪽, 뭐 전체적으로 좀 지긋하게 힘을 준다. 그리고 버틴다. 끄덕끄덕 하지 마시고, 자, 뭐 오늘부터 해보세요. 예, 도움이 됩니다.